Life in Fukuoka.
후쿠오카시 생활 정보 Life in Fukuoka는 후쿠오카시 협찬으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쾌한 수요일 아침 DJ 김지숙이 인사드립니다. Life in Fukuoka는 후쿠오카시에서 쾌적하고 즐겁게 지내실 수 있도록 여러분께 다양한 생활 정보와 여행 정보를 한국어로 소개해드립니다. 오늘도 짧은 시간이지만 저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후쿠오카시 생활 정보.
4월부터 새로운 생활이 시작된 청취자 여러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조금 적응이 되셨는지요? 이번 주에는 후쿠오카 현내에 거주하는 외국인을 위한 원스톱 상담 창구 FUKUOKA is Open 센터를 소개해드립니다. FUKUOKA is Open 센터는 후쿠오카에서 안전하고 쾌적하게 생활하고 활약하실 수 있도록 생활과 근무 환경 정비를 지원하는 무료 상담 창구입니다. 후쿠오카시 츄오구 텐진의 아크로스 후쿠오카 3층에 위치하며 후쿠오카현과 다양한 전문기관이 연계해 일자리 소개와 취업 상담, 체류 자격, 주거와 의료, 교육에 대한 내용 등 다양한 상담에 대응해드립니다. 접수 창구는 연말연시와 공휴일을 제외하고 월요일부터 금요일, 셋째 일요일과 넷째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상담은 창구 외에 온라인, 이메일, 전화로도 접수받으며 24개 언어로도 대응해드립니다. 생활 관련 정보와 거주 외국인이 후쿠오카의 매력을 소개하는 동영상 등도 게재된 다언어 포털 사이트 FUKUOKA is Open도 개설되어 있으니 많이 방문해주세요. 여러분들이 후쿠오카에서 쾌적하고 알찬 생활을 보내시길 소망합니다.
후쿠오카시 생활 정보.
후쿠오카시에서 알려드립니다. 후쿠오카시에서 새롭게 생활을 시작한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쓰레기 배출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후쿠오카시는 쓰레기를 가연성 쓰레기, 불연성 쓰레기, 빈병과 페트병, 그리고 대형 쓰레기로 분류해서 수거합니다. 대형 쓰레기 이외에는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판매하는 후쿠오카시 지정 쓰레기 봉투에 담아 버리세요. 빨간 글씨가 인쇄된 봉투는 가연성 쓰레기용입니다. 음식물 쓰레기나 종이, 의류, 플라스틱 등을 버릴 때 사용하세요. 파란 글씨가 인쇄된 봉투는 불연성 쓰레기용입니다. 빈캔이나 유리 등을 버릴 때 사용하세요. 노란 글씨가 인쇄된 쓰레기 봉투는 빈병과 페트병용입니다.
거주지에 따라 쓰레기 배출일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가연성 쓰레기는 일주일에 2번, 불연성 쓰레기와 빈병 페트병은 각각 한 달에 한 번 수거합니다. 심야에 수거하오니 해가 진 후부터 밤 12시까지 지정된 장소에 내어놓으세요. 후쿠오카시 라인 공식 계정을 친구로 추가하고 주소를 설정하면 쓰레기 배출일을 알려드립니다. 버리고자 하는 쓰레기 명칭을 입력하면 무슨 쓰레기인지 검색해서 알 수도 있어서 매우 편리합니다. 한 장의 쓰레기 봉투에 담을 수 없는 크고 무거운 쓰레기는 대형 쓰레기로 버리세요. 대형 쓰레기를 버릴 때는 전화, 인터넷 또는 라인 후쿠오카시 대형 쓰레기 접수로 연락하세요. 요금과 쓰레기 배출 장소, 날짜 등을 확인하고 버리시기 바랍니다. 전화로 연락하실 때는 대형 쓰레기 접수센터 전화번호 092-731-1153, 092-731-1153을 이용하세요. 통역센터를 통해 23개 언어로 대응해드립니다. 또한 QR코드를 스캔하면 10종류의 언어로 쓰레기 배출 방법을 안내하는 서비스도 실시합니다. 세부사항은 후쿠오카시 홈페이지를 확인하세요. 후쿠오카시에서 알려드렸습니다.
후쿠오카시의 생활 정보. 이번 주 Life in Fukuoka 한국어 어떠셨어요? Life in Fukuoka는 팟캐스트로 언제든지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블로그를 통해 방송 내용을 확인할 수도 있으니 LOVE FM 공식 홈페이지에 Life in Fukuoka 페이지도 놀러오세요. 방송에서는 여러분들의 사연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이나 DJ 김지숙에게 메시지를 적어서 이메일 761@lovefm.co.jp 761@lovefm.co.jp로 보내주세요. 자, 그럼 청취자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저 김지숙은 다음 주 수요일 아침에 뵐게요. 안녕!